추수하는 사람은요, 이 땅에서의 순간적인 행복에 도움이 되는 이런 것들보다 영원한 행복과 불행을 좌우하는 그들의 영적인 상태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. 왜요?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기 때문입니다. 육적인 눈이 아니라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추수하는 사람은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이 아무리 육적으로는 행복해 보여도 그 영혼은 마귀에게 사로잡혀 있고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 아래 있고 지금 당장이라도 지옥에 던져질 위험에 처해 있고 항상 그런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는 것을 꿰뚫어 볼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예수님께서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유리하는 그런 사람들을 보고 불쌍히 여기셨던 것처럼 영혼들의 상태를 보고 안타까워하며 근심하며 신음하는 것입니다. 또 이러한 마음이 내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거절을 당하고 푸대접을 받고 욕을 얻어먹고 핍박을 받으면서도 추수하는 일을 계속 하는 것입니다. 이처럼 추수하는 사람의 마음은 영혼을 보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가능한 것입니다.